너네는 또 어디 놀러 나갔니? 식구들끼리 다들 허구언날 놀기만 하고 일은 언제 하는 거야? 아, 저희 다 같이 캠핑하러 왔어요. 요즘에 서준이가 어린이집 방학하고 집에만 있으니 답답해해서요. 저희 가게는 오늘 직원들한테 맡겼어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가만 보면 너네 식구들은 팔자도 좋다. 맨날 니들끼리만 그렇게 놀러 다니지 말고 우리 둘째도 좀 챙겨. 걔가 혼자서 공부하느라 얼마나 답답하고 힘들겠냐? 도련님이요? 중요한 시험 공부 중일 텐데 어떻게 놀러가자는 말을 하겠어요? 방에 안 되게 조용히 있어주는 게 도와주는 것 같은데. 따박따박 말 대답하기는. 그러면 너는 우리 둘째 중요한 시험 공부하는데 용돈이라도 한번 줘봤냐? 니들만 잘 먹고 잘 살면 그만이다 이거야. 너가 결혼한 지 벌써 몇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그렇게 이기적이야? 네 남편만 네 식구냐? 아니, 그런 건 아니지만. 알아서 앞가림 잘하고 계신 것 같은데. 대체 왜 그러세요? 네 눈에는 저게 앞가림 잘하는 것처럼 보여. 나이가 내일 모레면 서른인데 아직도 방에 틀어박혀서 책만 보고 있잖아. 내가 우리 둘째만 보면 마음이 너무 심란하고 답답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머리도 좋으신데. 올해는 시험 꼭 합격해서 공무원 되실 거예요. 그러고 나면 금방 좋은 여자 만나고 결혼하실 수 있겠죠. 말이 쉽지 말이 쉬워. 너는 아무튼 우리 집안 식구들한테 신경 좀 써. 너네만 잘 먹고 잘 산다고 끝이 아니야. 네, 알겠습니다. 결혼한 지 5년 정도 지난 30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4살 아들 키우면서 살고 있고, 저희 남편에게는 9살 차이 나는 남동생이 하나 있어요. 남편과 저는 둘다 자영업을 하고 있고 애초에 공부 쪽이라는 거리가 먼 사람들입니다. 그래도 부부가 열심히 해서 먹고 사는 데는 큰 지장 없이 살고 있죠. 반면에 저희 도련님은 예전부터 공부도 잘한다고 했었고 대학도 서울권에 이름 있는 대학을 나와서 한참 공무원 시험 준비를 했었어요. 인형 공부해서 작년에 합격했고 지금은 열심히 직장생활하는 중입니다. 예전부터 저희 시어머니가 둘째 아들에 대한 걱정이 정말 많으신 분이었어요. 공무원 준비하고 있을 때도 옆에서 안절부절 못하시고 첫 시험 떨어졌을 때도 마치 둘째 아들 인생이 다 끝난 사람처럼 가슴을 치며 펑펑 우시더라고요. 그래도 원래 머리가 좋은 분이라 작년에 시험에 합격해서 지금은 당당하게 공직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시어머님은 둘째 아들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십니다. 너 주변에 아직 시집 안간 여자애들 좀 없니? 둘째도 장가 보내야 하는데 마땅히 마음에 드는 아가씨가 없네. 도련님이요? 얼마 전에 만나는 사람 생긴 거 아니었어요? 여자친구랑 둘이 찍은 사진도 올라오던데. 그리고 제 나이가 33인데 주변에 제 친구들은 다들 시집갔죠. 누가 너 친구들 소개시켜 달라고 그랬냐? 후배들이나 아는 동생들 중에 직업 좀 괜찮고 집안 괜찮은 아가씨 없어? 아니, 같은 공무원을 만난다고 해서 좋아했더니 구급이 뭐냐 구급이. 구급 아가씨 만날 거면 뭐 하러, 길을 쓰고 공부해서 7급 합격했겠어? 제가 보기엔 예쁘장하고 둘이 잘 어울리던데, 공무원 뽑으면 안정적이고 좋지 않아요? 한 사람이 공무원이면 나머지 한 사람은 돈잘 버는 천문직이어야지. 둘다 쥐꼬리만한 월급 받아서 언제 집 사고 언제 애 낳고 살 거야. 7급 공무원 정도면 의사나 변호사, 아니면 약사 아가씨 만나면 좀 좋니? 주변의 얘기 들어보면, 7급 합격만 하면 좋은 집안 여자들이 결혼하자고 줄을 선다는데, 우리 애가 키가 작아서 그런가, 우리 집안이 돈이 없어서 그런가, 왜 아무런 소식이 없는 건지 모르겠다. 도련님이 애들도 아니고 알아서 잘하시겠죠. 제 생각에는 공무원 부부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주변의 친구들 중에도 부부가 둘다 선생님인데 안정적이고 괜찮더라고요. 선생님이랑 구급말단 공무원이 같니? 너는 비교를 해도 어쩜 그런 식으로 밖에 생각을 못 해. 걔네 둘이 한달 내내 일해서 벌어봤자 너희들 버는 거 반도 안 된다더라. 그걸로 결혼해서 어떻게 먹고 살아? 대신에 저희는 장사하니까 망할 수도 있는 거고, 공무원은 나중에 연금 나와서 노후 걱정은 없는 거죠. 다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얘가 지금 누굴 가르치려 들어? 너한테 이런 이야기를 물어본 내가 멍청하지. 그래도 혹시 너 주변에 직업 괜찮은 아가씨 있으면 바로 나한테 이야기 좀 해줘. 원래 형제 중에 먹고 살만하다 싶으면 모자란 동생 챙겨줘야 하는 법이야. 네, 어머님. 사실 저런 말을 듣는 저도 기분이 별로 좋진 않았지만 어쩜 저렇게 보인 아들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지 그게 더 의문이 들었어요. 저희 시동생이 어머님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혼자 앞가림 못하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집안에 손 벌릴 생각도 없고, 스스로 알아서 자기 살길잘 찾고 있는데, 왜 저렇게 어머님이 팔푼이 취급을 하며 호들갑을 떠는지, 이해를 할수 없었습니다. 작년에 공무원에 임용해서 아직 1년도 채진하지 않았는데, 월급이 적은 건 당연한 일이고, 모아놓은 돈이 없는 것도 당연한 일이잖아요. 남편도 자기 엄마가 대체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면서, 옛날에는 저희 남편을 동생과 비교하며, 공부 못해서 쓸모도 없는 놈이라며 무시했는데, 저랑 결혼하고 장사를 하면서 버는 돈이 갑자기 많아지니까 요즘에는 어머님께서 첫째 아들이 최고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두 아들 모두 착실하게 자기 할일 잘하고 있는데 그 집안에서 문제가 있고 불쌍한 사람은 오직 시어머니 단한 분뿐이에요. 작은 아들이 좋은 대학 가면 공부 못하는 큰 아들이 못나 보이고 첫째 아들이 장사를 해서 돈을 벌면 나이 서른에 공부만 하고 있는 둘째 아들이 못난 것처럼 느껴지시는 분이니까요. 원식구가 어머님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걸 참고 있었는데 얼마 전 어머님의 말실수 하나 때문에 시동생이 폭발하는 사건이 있었어요. 너네 혹시 여유 돈 가진 것좀 있니? 한 2천만 원 정도. 2천이요? 그렇게 큰 돈을 어디에 쓰시게요? 둘째가 출퇴근할 때 버스 타고 다니기 힘들다고 차를 산다 하더라고. 근데 애가 능력이 없어서 그런지 차도 무슨 애들이나 타고 다닐 것 같은 조그만 경차를 산다지 않니? 남자가 그거 타고 다녀서 결혼이나 하겠어? 제가 볼 때는 공무원이니까 주변 시선도 있어서 검소하고 좋은 것 같은데요. 일단 출퇴근용으로 몇년 타다가 나중에 결혼하고 아이 생기면 큰 차로 바꿔도 될것 같아요. 얘는 모르는 소리 하고 있다. 요즘에 남자가 경차 타고 다니면 있는 여자도 도망가는 세상인데 능력이 모자라도. 차는 좋은 거 타고 다녀야지. 내가 그냥 할부 좀 끼고 큰차 사라고 아무리 얘기해도 듣지를 않네. 너희가 여윳돈 있으면 2천만 보태줘라. 그런 여윳돈은 저희도 없어요. 그리고 요즘 여자들 똑똑해서 차만 좋다고 만나는 거 아니에요. 오히려 똑부러진 사람들은 검소하고 실속 있는 사람을 더 좋아하더라고요. 돈 빌려주기 싫으면 싫다고 말을 하지. 너는 왜 매번 말이 그렇게 많아? 당장 돈도 얼마 못 벌고 집도 없는데, 차라도 멀쩡한 걸 타고 다녀야 할거 아니냐. 어머님, 잠시만요. 제가 한번 도련님한테 물어볼게요. 그때까지 심호와 대화 내용을 그대로 찍어서 시동생에게 보냈고, 당연히 머리끝까지 화가 나버린 시동생은 심호에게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엄마, 진짜 그만 좀 해. 온 동네방네 망신 떨고 다니는 바람에 내가 창피해서 얼굴을 못 들고 다니겠어. 내 일은 내가 알아서 한다고. 네가 알아서 하긴 뭘 알아서 하냐? 그나이 먹고 월급 400도 못 벌어 오면서 언제 집 사고 언제 창가 갈래? 집을 사도 내가 알아서 하고 결혼도 지금 만나는 여자친구랑 내년쯤 할 생각이야. 엄마 돈 필요 없으니까 제발 그만 좀 하라고. 걔랑 결혼까지 할 생각이냐? 잘났다 잘났어. 돈도 못 버는 것들이 끼리끼리 잘 놀고 자빠졌네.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진 절대로 안 되니까 일찌감치 포기해라. 엄마 눈에 흙은 어떤지 말던지, 이젠 정말 상관없으니까 맘대로 해. 내가 결혼하기 전까지는 엄마랑 같이 살 생각이었는데, 더는 나도 못 견디겠어. 당장 직구해서 나갈 테니까 앞으로 내 인생에 신경 쓰지 마. 형수, 이런 걸 보여서 미안해요. 아니에요. 집을 나가. 너가 진짜 그 불려오한테 홀려서 제정신이 아니구나? 걔랑 결혼할 생각이거든 아예 내 눈앞에 나타날 생각도 하지마. 앞으로 다신 집에 안 들어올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너 진짜 이러기야? 그렇게 하루아침에 시동생은 어머님과 따로 살게 되었고 전화번호도 차단을 했는지 더 이상 연락도 되지 않는다 하더라고요. 저희 남편에게만 따로 연락해서 당장 9월부터 지금 사귀고 있는 여자친구랑 같이 살기 시작하고 내년 5월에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랍니다. 어머님은 결혼식에 초대도 하지 않을 거라네요. 멀쩡히 잘 살고 있는 두 아들들을 왜 그렇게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지. 남편도 이번 일로 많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당분간 어머님 댁엔 안 가고 싶답니다. 서른이 넘은 자식들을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바보 팔푼이 취급을 하시는데 당연히 그럴 만도 하죠. 그렇게 자식들이 못 믿었고 마음에 안 드시면 이번 기회에 막둥이라도 하나 더 나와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내일이네. 우리 상견례 날도. 나는 우리 부모님 모시고 오전에 일찍 내려가려고. 따로 오전에 할 일이 있으시대. 우리 동네는 처음 오시는 걸 텐데 무슨 볼일을 보고 오시려고? 한 시에 예약해놨기 때문에 늦으시면 좀 곤란한데. 아니야. 오전에 약속이라고 하시니까 12시 전에는 볼일 끝나실 거야. 뭔지는 나도 잘 모르겠어. 엄마 아빠 두분 모두 어디 좀 갔다 오신다고 하더라고. 그래. 뭐나연했지만안게 오시면 아무 상관없지. 주말이라 차로 한 시간 가까이 걸릴 텐데 운전 조심해서 내려와. 나는 이따가 엄마랑 같이 백화점 다녀오려고. 엄마가 그래도 상견례 하면 오빠네 부모님을 처음 뵙는 자리인데 입을 만한 옷이 없다고 하셔서 한벌 사드릴 생각이야. 에이 뭐 옷까지 새로 사셔? 어차피 우리 결혼은 다 결정된 상황인데 그냥 부담없이 인사하고 식사하는 자리니까 괜히 긴장하지 마시라고 해. 그래도 우리 엄마 마음은 그렇지 않은가 봐. 모처럼이니까... 좋은 옷 사드려야지. 알겠어. 백화점 갔다가 일찍 들어가서 쉬고, 내일 보자. 그래, 오빠도 오늘은 일찍 쉬어. 저는 3년 만난 남자친구와 결혼을 약속하고 상견례를 진행하던 중이었어요. 사귀면서 남자친구의 부모님과는 미리 몇번 만난 적도 있었고, 식사를 같이 한 적도 있었기 때문에 큰 걱정은 없었습니다. 작년부터 저를 며느리라고 부르실 정도로 우리 두 사람이 결혼을 하게 된다는 것은 거의 기정사실이나 마찬가지였죠. 저나 남자친구나 모아둔 돈으로 결혼 준비를 할수 있었고, 양가 부모님들께 손 벌리지 않아도 된다는 점에서 결혼 준비하는 마음이 너무 편했습니다. 우리 힘으로 결혼하니까 특별하게 부모님 눈치 볼 일도 없고, 부모님들께서도 부담이 없으니 특별하게 반대하시지도 않더라고요. 다만 이번 상견례가 양가 부모님들이 처음 얼굴을 보는 자리라서 살짝 긴장도 되고 혹시나 하는 걱정도 있었지만 별 문제 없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저희 부모님 특히 엄마도 너무 긴장이 된다고 하면서 상견례 자리에 입고 갈 만한 마땅한 옷이 없었기 때문에 위아래 한 벌을 제가 쫙 빼드렸어요. 백화점 쇼핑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남자친구 어머님에게 연락이 오더라고요. 너네 동네 앞산에 등산 코스 좋은 게 있더라. 너는 혹시 가 봤니? 예전에 한번가 봤던 것 같아요. 정상까지는 조금 멀고 중간에 작은 절이 하나 있는데, 그거 찍고 내려오면 그렇게까지 오래 걸리진 않아요. 그래, 그럼 아예 내일 새벽에 출발해서 정상까지 찍고 내려올까? 내일 등산 가시려고요. 혹시 약속 있다고 하던 게 등산 말씀하시던 거였어요? 어, 맞아. 평소에 우리가 이 동네로 넘어올 일이 없잖니. 이번 기회에 한번 정상 찍고 내려오려고. 내일 1시가 약속 시간인 건 알고 계신 거죠? 저희 부모님들도 다 그때로 알고 준비하실 텐데 그냥 지금이라도 식당에 전화해서 시간을 조금 뒤로 미룰까요? 아니야. 미루긴 뭐하러 미뤄? 일찍 올라갔다가 오전 중에 내려와서 사우나 갔다가 옷 갈아입고 가면 돼. 얘는 걱정도 팔자야. 그래도 산타고 오시면 피곤하실 텐데 정 그러시면... 약속을 다른 날로 미뤄도 저희는 괜찮아요. 아니야 그럴 일 없어. 나도 너네 동네에 또갈 일이 있겠니? 한번 가는 김에 산에도 살짝 올라갔다 오려고 그러는 거지. 아네 일단 그러면 제 시간에 오시는 걸로 알고 있을게요. 그래 우리가 산하면 베테랑들이니까 아무 걱정할 필요도 없어. 일찍 하산해서 싹 씻고 갈 테니까 티도 전혀 안날 거야. 예전부터 남자친구의 어머님과는 종종 연락을 하면서 지냈어요. 예비 시부모님의 취미가 등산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고 특히 봄가을에는 거의 매주마다 전국 팔도로 산이란 산은 다 올라다니신다고 들었어요. 우리 동네로 오셔서도 상견례전에 등산을 하고 오신다길래 저렇게까지 좋을까 싶긴 했지만 그전에 사우나도 가고 옷 갈아입고 오신다고 해서 별 문제 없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저는 다음날 저희 부모님들을 모시고 약속 장소인 식당으로 조금 일찍 도착했어요. 원래 약속 시간이었던 1시에서 15분 정도 일찍 찾아갔고 예약해 놨던 룸에서 남자친구와 부모님들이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언제쯤 올수 있는지 연락을 했더니 예상외의 답변이 돌아오더라고요. 자기야, 우리는 벌써 식당 도착했어. 룸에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와. 내 이름으로 예약했어. 부모님들이 지금 방금 산에서 내려오셨어. 여기서 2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최대한 빨리 가볼게. 지금 내려오셨다고? 산에서? 아니, 일찍 등산 마치고 사우나 갔다가 오신다면서. 그럴 줄 알았는데 중간에 길을 잘못 들었나 봐. 나는 밑에서 차 대놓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금 내려오시더라고. 우리 아빠는 막걸리도 조금 드신 것 같은데. 괜찮겠지? 아, 진짜. 우리 부모님은 약속 시간 안 지키는 거딱 싫어하시는데. 그냥 차라리 오늘 차 사고 났다고 거짓말하고 다음에 다시 약속 잡자. 오빠가 부모님 모시고 내려오다가 접촉사고 났다고 거짓말할게. 에이, 그런 거짓말을 왜 해? 그래도 약속 다 잡아놨는데, 다른 날또 내려오면 힘들잖아? 20분이면 가니까, 너가 시간 좀 끌고 있어봐. 아니면 먼저 식사를 시작해도 좋고. 아닌 것 같은데, 저희 부모님에게 차마 남자친구네 부모가 등산을 갔다가 늦었다는 말을 할수 없더라고요. 엄마랑 아빠 모두, 약속 안 지키는 사람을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사실대로 이야기했다가는 상견례 시작도 하기 전에 화가 잔뜩 나실 것이 뻔했거든요. 그래도 최소한 옷이라도 갈아입고 땀이라도 제대로 닦고 오겠지라는 생각으로 남자친구가 내려오고 있는데 지금 주말이라서 차가 너무 막힌다고 핑계를 댔어요. 거짓말을 하는 저도 기분은 별로 안 좋았지만 이 방법 말고는 딱히 떠오르질 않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은 기다리는 동안 표정이 점점 안 좋아지셨고 마침내 원래 약속 시간이었던 1시에서 25분쯤 지나서 남자친구와 걔네 부모님들이 식당으로 도착하셨습니다. 그런데 좀 늦게 오는 만큼 최소한의 준비라도 하고 올줄 알았더니 등산복 차림 그대로 머리는 땀으로 헝클어져서 엉망이 되어버린 모습으로 나타나셨더라고요. 남자친구의 말대로 아버님은 등산하고 내려오다가 막걸리를 한잔하신 건지 얼굴은 벌겋게 달아올랐고 술 냄새도 살짝 나는 것 같았어요. 졸지에 부모님에게 했던 거짓말이 들통나버려서 저는 쥐구멍으로 숨고 싶은 심정이었고, 그날 상견례가 어떻게 끝났는지도 모르겠어요. 당연히 저희 부모님은 상대방 집안이 너무 경우가 없고 예의 없는 것 같다면서 저런 집안과 사돈 맺을 생각 없으니 결혼은 꿈도 꾸지 말랍니다. 엄마가 보기엔 영 아닌 것 같다. 아빠도 절대 이 결혼은 반대라고 하시더라. 엄마, 엄마가 아빠한테 이야기 좀 잘해봐. 남자친구는 정말 사람 괜찮고 좋단 말이야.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저런 집에 시집가면 너가 고생이야. 편한 차림으로 오는 곳이랑 예의를 지켜야 할곳 구별도 못하는데. 저런 상식이 없는 사람들이 너희 시부모가 되면 어차피 고생은 너가 하는 거야. 그래도 남자친구는 안 그래. 엄마도 봐서 알잖아. 아무리 세상이 변했어도 결혼은 너희들 둘이 하는 것이 아니야. 정하고 싶으면 너 마음대로 해. 대신 나중에... 힘드네 어쩌네 징징대 봐야 소용없어. 진짜 그냥 여기서 그만두는 게 나을까? 나 정말 너무 혼란스러워. 상견례 날 오전에 등산하고 온다는 사람은 내 평생 들어본 적도 없다. 나는 전날에 너랑 같이 백화점 가서 새옷 사고 아침 일찍 미용실 가서 머리도 하고 왔는데, 최소한 자식들 시집 장가보내는데 기본 예의는 갖춰야지. 알겠어. 남자친구한테 시간 좀 갖자고 해야겠다. 상견례가 끝난 후, 당연히 저희 부모님은 화가 머리끝까지 나셨고, 제 결혼을 반대하셨어요. 저도 부모님 말씀을 듣다 보니, 점점 그 말이 맞는 것 같았고, 당장 남자친구를 사랑하는 마음보다, 이 사람과 결혼했을 때 펼쳐질 제 인생에 대해 생각해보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다음날 남자친구에게 연락을 해서, 우리 결혼 준비는 잠시 멈추고, 생각하는 시간을 갖자고 이야기했습니다. 오빠, 어제 대충 이야기는 했지만, 우리 시간을 좀 갖자. 이대로는 내가 오빠랑 결혼 못할 것 같아. 아니, 대체 그게 무슨 소리야? 어차피 결혼은 우리 두 사람이 하는 건데 부모님이 뭐라고 하든 무슨 상관인데? 우리 부모님도 요즘 세상의 상견례는 다 형식적인 거지. 뭘 그렇게 심각하게 구냐고 뭐라 하시더라? 미안. 오빠네 부모님이랑 우리 부모님 생각이 너무 다른가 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우리 엄마는 미용실 가서 드라이까지 하고 왔는데 등산복에 썬캡 쓰고 나타나는 건 조금 그렇지 않니? 등산하다 보면 원래 다 그런 거야. 계획대로 일찍 하산하셨으면 사우나 갔다가 제대로 꾸미고 가셨을 거라고. 약속시간 늦을까 봐 부랴부랴 씻지도 못하고 갔더니, 이런 소리나 들을 줄은 몰랐다. 어쨌든 나는 우리 부모님 생각이 맞는 것 같아. 오빠네 부모님이 나랑 우리 집안을 우습게 생각하셨나 봐. 이런 취급 받으면서 며느리 노릇할 생각 없어. 그까지도 옷차림이 대체 뭐가 중요하다고 결혼까지 엎어? 너 나중에 후회하고 울고불고 매달리지나 마. 그럴 일 없을 것 같아. 어떻게 보면 별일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하잖아요. 상견례 자리에서조차 저희 부모님을 편하게 보고 쉽게 여기는데 결혼하고 나면 저를 어떻게 대하실지 안 봐도 뻔한 상황인 것 같아요. 주변 사람들에게 이런 이유로 파혼했다고 이야기를 했더니, 어떤 사람들은 잘했다고 아예 처음부터 엮이지 않는 것이 맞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요즘 세상에 옷차림 좀 편하게 할 수도 있지, 너무한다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뭐가 어찌됐건 간에 저는 부모님의 판단을 믿습니다. 저보다 훨씬 오랜 세월 사시면서 많은 사람을 만나보셨을 테니 부모님의 말씀이 더 정확하시겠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